당신이라고 하지 말고 사장님한테 내가 뭐 예의 없게 안 했잖아요.
엔진오일, 미션 오일. 그냥 전화 끊자. 니 미친 아이가? 야, 이 야.
저희 안녕첫차는 내 손 안에 있는 차량 스캐너 인포카와 함께합니다. 포인트 10,000원과 첫 이용 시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쌍둥이 대리운전을 댓글 링크에서 다운받으세요.
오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십니까?
경찰서 조사받으러요. 협박으로.
협박이요?
예. 아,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한 달 좀 더 됐어요. 이제 밤에 이제 술을 먹고 퇴근하고 직원들하고 오늘도 고생했다면서 술을 한 잔 먹고 있었는데 여자분이 전화가 오는 거야 갑자기. 아, 자기가 30만 원 계약금을 좀 억울하게 못 받게 됐는데 좀 받아주실 수 없냐. 그래서 물어봤지. 지역이 어디시냐. 대구라는 거, 대구. 사모님 죄송한데요, 술도 먹었고 이게 30만 원 때문에 제가 대구를 내려가서 해결하게 되면 쓰는 돈이 더 들잖아요. 비용이 더 든다. 그래서 좀 힘들 것 같다. 다섯 통을 내리 전화. 다섯 통을 내리. 그러면서 이제 안 해준다고 하니까 이제 막 뭐 거기도 차 파시죠? 차 사면 되겠네. 아, 이런 거 해도 저는 되는 것만 된다. 이건 안 되는 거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 계속 전화 오는 거지. 여섯 통을 하시더라 전화를. 다섯 통인가? 애기가 우유값이 얼만데 이게 30만 원이면 주스가 몇 개인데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나도 애기를 키우니까 그 말에 또 아, 일단 제가 해볼게 하고서 전화를 이제 건 거예요. 내가 대구 딜러에, 대구 딜러 전화를 했어요.
여보세요?
사장님, 저 그 부천에요. 유튜브 하는 사람인데 안녕첫차라고 중고차 하는 사람이에요 저도. 예, 근데 뭐 사장님 그 뭐 차 하나 파신 것 때문에. 그랬더니 아니 사장님 이거 조금 계약금 좀 돌려주실 수 없겠냐. 그랬더니 뭐 자기가 엔진 오일도 갈고 미션 오일도 갈고 뭐 블박도 달았다는데 그거 인증이 안 돼, 인증이.
차를 계약할 때요, <clears throat> 엔진 오일하고 블랙박스를 장착해 달라고 했습니다.
네, 근데 블랙박스 30만 원 받으시고.
엔진 오일하고 블랙박스 30만 원.
네, 그게 30만 원이나 나와요? 차가 뭔데요? 뭐 벤츠예요? 내가 봤을 때 안 했어. 그러더니 그래 블박 뭐 저렴한 거 하면 뭐 한 10만 원이면 하니까 요즘 10만 원 초반이면 합니다. 그리고 뭐 엔진오일 가고 미션 오일 가면 30만 원 다 안 돼도 이 딱한 사람인데 좀 주지. 그러다가 이제 요 딜러가 저한테 욕을 합니다. 아저씨 딜러가 욕을 해요, 욕을. 크루즈가 뭐 15만 원이나 나와요. 엔진오일 미션오일이. 사장님 저 뭐 바보예요?
당신은 엔진오일, 미션 오일.
당신이라고 하지 말고 사장님한테 내가 뭐 예의 없게 안 했잖아요.
그냥 전화 끊자. 니 미친 아이가? 야, 이 야.
아, 그래가지고 이제 끊었어. 뭐 너는 악의 무리고 막 뭐 이상한 문자 막 저한테 보내 계속. 그래가지고 또 아 그냥 끊었어. 새벽 내내 보내서 같이 나도 보냈지. 이제 화가 나니까 술도 한 잔 먹었겠다. 그러더니 이제 협박으로 이제 신고를 했습니다, 저를. 애기 키우는 여성분 그 30만 원 받아들이려다가 이 사람이 나를 협박으로 신고해가지고 욕은 본인이 해놓고 왜 나를 신고하는 거야, 그거를 협박으로. 공갈 협박이었나 뭐 죄가 뭐. 내 손 안에 있는 차량 스캐너 인포카와 함께합니다. 포인트 10,000원과 첫 이용 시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쌍둥이 대리운전을 댓글 링크에서 다운받으세요.
그러더니 또 뭐 이 여자분한테 이 저한테 피해당했다고 연락 오신 분한테 제가 무슨 대구를 찾아가갖고 조직폭력배를 데리고 와서 자기가 맞았다 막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고. 그래서 녹취 다 해가지고 갑니다. 안 아픈 매도 빈 매도 안 맞는 게 낫고 안전은 소나기도 피하는 게 낫다고. 좋은 일 하다가 지금 내가 허위 매물 몇 명을 잡아주고 이 사기꾼들 피해보고 얼마나 해줬는데 이 사기꾼이 나를 신고를 해가지고 이걸 협박으로 내가 이거 조사를 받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진짜. 아 진짜. 아 진짜 이거 속상하다 속상. 나 또 벌금 나오면은 진짜 너무 억울할 것 같은데 진짜로. 어떻게 해야 돼 피디님 이거. 나 진짜 억울할 것 같아. 벌금 나오면 진짜 억울할 것 같아요.
아, 저도 상황 들었는데 아, 조금
아 진짜 욕은 자기가 먼저 해놓고. 아니 진짜 이상한 분이지 진짜 이거. 예, 문자 내가 온 거 이거 내가 꼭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 보여준다고 보여줘. <laughs> 진짜. 아 진짜. 아 여러분 다녀오겠습니다. 제가 다녀와서 어떻게 된 거고 정확한 죄명이 뭐고 제가 왜 이런 조사를 받았는지 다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
예, 대표님 조사 잘 받으셨어요?
잘 받았죠. 아 근데 억울해. 이거 욕도 본인이 먼저 해놓고 야, 날 협박하고 신고했는데 보면 녹취 들으면 본인이 욕을 더 많이 해.
네.
그리고 보니까 내용이 이게 내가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났었는데 피해자분 전화 온 거 보니까 본인이 마음에 안 들면 계약금 돌려준다고 그러고서 계약금 그거 먹으려고 30만 원 그러다 그거 찾아드리려다가 이렇게 된 거더라고요. 피해 상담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거 조사받으면서 녹취를 들은 거죠. 그랬더니 내용이 그거예요. 문자 내용 확인했더니 계약금 걸고 가라, 마음에 안 들면 돌려준다 그래놓고 나중에 뭐 엔진오일 미션오일 갈아서 못 준다, 30만 원 먹으려고 나이 드신 분이 그런 걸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.
아, 음.
계약금이라는 건요 돌려줄 건데 왜 받아요? 받으시면 안 되죠. 여러분들 계약금 막 함부로 거시는 거 아닙니다. 절대 못 돌려받아요. 그것 때문에 분쟁이 된 겁니다. 아, 속상하다. 벌금 나올 수도 있어요. 가시죠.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희 안녕첫차는 내 손 안에 있는 차량 스캐너 인포카와 함께합니다. 포인트 10,000원과 첫 이용 시 스타벅스 기프티콘까지 쌍둥이 대리운전을 댓글 링크에서 다운받으세요.